아유. 아, 진짜 죄송해요, 진짜.
이런 거 찍지 말아주세요.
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.
아, 그리고 수동만, 수동은 안 보시죠?
아, 네. 경차에 수동이면 좀 뭔가,
되게 경차하면은 약간 경제적인데 수동까지 하면은 <laughs> 너무 짠돌이 느낌이죠.
예, 그쵸.
고객님이 오늘의 첫 손님이십니다.
아, 네.
제가 최선을 더 다할게요. 차키가, 차키가 어딨지? 잠시만요. 이런 거 찍지 말아주세요. 아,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그 차량이 판매됐대요. 아, 어떻게 이런 일이. <laughs> 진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제가 차키를 놓고 온 게 천만 다행이네. 김포 가는 톨게이트 탔으면 가깝거든요, 김포 가는 거.
아, 네.
톨게이트 탔으면 진짜 짜증날 뻔했네요. 그죠? 아, 이런 말 쓰면 안 되지. <laughs> 역시 아침에 일찍 일어난 새가 모이를 먼저 먹는다고.
그래서 일찍 나왔는데.
<laughs> 내비 시스템 있고 후방캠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내비 사진이 없으니까 있는지 없는지
음, 네. 음,
어떠신지. 용인에 있는 차량이고요.
네. 어, 용인이면 되게 멀죠?
되게 먼, 뭐 부산만큼 먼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멀죠.
아, 네, 그쵸. <laughs> 네.
그래도 고객님이 원하시면 같이 가서 당연히 봐드려요. 십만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으면 저희는 갑니다. 그럼 요거 말고 또 더 끌리는 건 없어요. 이제 떠나면은 저희가 이제 차를 보러 더 가야 되는 여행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.
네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네.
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
헐, 잘못 들었어.
삼백 미터 앞.
아, 저쪽으로 가고 지금 한 바퀴 돌다가 막 눈에 딱 띄시죠?
어, 아, 네.
또 거의 신차급이잖아요.
네. 네, 있어요.
기스 있으세요? 어디 있죠? 아, 기스가 백오십오. 이건 도막 측정기라고 해서 뭐 재도색을 하거나 그런 게 있는지 보는 건데 이백, 이백 정도가 넘으면은 대부분 보-, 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
네. 아, 네네.
네, 지금 이백이 넘는 게 없어서. 네, 지금 뭐 특별히 외관상 그런 문제는 지금 요거 하나 있어요.
네네.
요 부분은 저희가 가격적인 내고를 한번 해볼 거예요.
아, 네.
제일 잡아주는 이제 외판이다 보니까 휀다 교환을 많이 하는데, 이렇게 지금 여기 휀다 보시면은 볼트를 푸른 흔적에 뭐 까진 게 전혀 없죠.
네. 네.
이쪽이 이제 바퀴축을 잡아주는 휠하우스예요.
아, 네.
여기를 눌러서 만-, 눌러 보시면은
네.
뭐 터지는 느낌이 전혀 안 나죠.
네, 그냥 딱딱해요.
네, 딱딱하시죠? 그러면 신차 출고 공정 당시 그대로라고 보실 수 있고요.
음,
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편이죠. 네, 이 차를 깔끔하게 타신 분 같아요.
깔끔. 음, 네.
그쵸?
네.
굉장히 깔끔하게 타, 잘 타셨고, 잠깐만 죄송한데 그 차 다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스캐너를 안 갖고 왔어.
Read code. 고장이 있으면 차량은 고장 코드가 다 있거든요.
네.
왜냐면 누구나 고치기 쉽게 고장 코드를 알아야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, 이 컴퓨터가 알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has not, 가지고 있지 않다.
네네. 네.
아예 문제가 없습니다. 이 차량은. 어떠세요, 고객님?
일단 고개는 굉장히 네.
만족스러우세요?
제가 인터뷰 같은 건 진짜 처음이어가지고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네. 아, 네, 맞아요. 네. 스파크 엘엑스 등급인데 그 엘티라고 하고 팔았, 팔았대요. 맞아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엘엑스였고 그 그거를 뒤늦게 이렇게 확인을 하니까 여자친구가 되게 화가 많이 나가지고 이게 어떻게 따지지도 못하고 아는 사람의 그 아는 딜러한테 샀나 봐요.
아, 지인의 지인이요?
네. 네, 그런 것 같아요.
방향.
어, 잘 가, 가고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아, 맙소사. 잘못 파신 것 같은데요, 지금. <laughs> 아니, 충, 충, 축전? 아, 열로 가야 되는데. 아, 제가 정신을 똑바로 차렸을 수 있었는데, 이거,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?
선에서 중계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.
아, 네. 그, 저도 처음에 이렇게 카페에서만 이렇게 카페하고 페이스북 봤을 때는 그냥 발품중고차 안에 있는 이렇게 차량을 구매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막상 와서 보니까 어, 알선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이렇게 좋은 차를 찾아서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, 진짜 이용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 좋은 차를 이렇게 발품에서 이렇게 같이 발굴이라고 해야 되나?
킬로미터 앞 방면
아이고. <laughs> 아, 진짜 죄송해요, 진짜. 일단 그 이재용 팀장님은 진짜 사람을 정말 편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진짜 꼼꼼하게 봐주시니까 그냥 믿고 이렇게 찾아오시는 것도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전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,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